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전공물을 가르치는 정승현이고요. 오늘 밴드 프로그램 설명하고 그 다음에 그 외적으로 이제 상담하실 분을 위해서 자리 마련했고요. 제가 이제 강의를 기획을 할 때 왜 이제 이런 거를 계획을 했냐면, 제가 여기 이제 올해 오는 지가 딱 한 1000일 정도 됐거든요. 그러면은 일단 첫 해는 제가 이제 7월 풀 강의를 안 했어요. 첫 해는 19년도 7월부터 강의를 했고, 그러면 풀 강의를 안 했고 그냥 풀 강의만 했으니까 그때 이제 기획을 하고, 그 이유를 이제 설명드리면 20년도, 21년도를 제가 풀 강의를 해서 합격자를 이제 배출하고 했는데, 이제 이쯤 되면은 어떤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2년차 강의를, 왜냐면 첫 해는 뭐 100% 합격해서 갔으니까 이제 인강생들은 이제 조회 자체가 안 되니까 논외로 하고요. 그다음에 다양한 학생들이 있겠죠. 풀커리 강의를 말하면 이제 2년 다 듣는 학생도 있겠죠. 왜냐면 임용시험이 경쟁률이 평균이 10대 1 정도 되니까, 그래서 아무리 해더라도 모든 학생들을 다 합격시킬 수는 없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타겟 기획을 어떻게 하냐면, 보통 저는 타겟팅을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 있는 강의는 존재하지가 않아요. 알겠죠? 시작부터 끝까지 모든 강의를 모든 사람을 다 만족시킬 수가 없어요. 1대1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알겠죠? 인원이 뭐 수백 단위로 넘어가면. 그래서 타겟팅이라는 걸 해요. 어떤 타겟팅을 하냐면, 물론 문제들도 이제 좀 쉽고 어렵고 이렇게 내기도 하고요. 그렇죠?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되냐면, 중하위권부터 이제 상위권까지 어느 정도 물리에 대해서 한 번쯤 들어봤다. 학교 강의든, 그 다음에 한 분들이 조금 이제 풀로 좀 편안하게 따라오시면, 노력해가지고 따라오시면 충분히 합격을 하는 정도로 만들어 드려요. 알겠죠? 어느 정도 하는지. 그런데 이제 학생들이 사람마다 다르겠죠? 시간이 남으신 분들이 있어요. 강의에 대해서 익숙해지거나 아니면 그 다음에 나는 교육하고 과교론이 좀 자신이 있다, 전공도 어느 정도 자신 있다 하신 분들은 이제 보통 <clears throat> 10% 정도니까 여기에 해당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분들은 시간이 남게 돼 있어요. 알겠죠? 네. 남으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이제 한 두세 번 이렇게 떨어지신 분이라든지 아니면 안타깝게 최합에서 걸려져 가지고, 그래서 1차 같은 경우도 충분히 잘 봐도 2차를 말도 안 되게 못 봐버리면은 이게 데미지가 커버리거든요. 그래서 안 쉽게 떨어지신 분도 계시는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한 3년차, 그러니까 풀커리를 도른 3년차 정도에 어느 정도 저도 이제 책임감을 느끼고 이런 프로그램을 기획을 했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밴드 솔루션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 그냥 아, 문제 많이 풀면 난 좋겠지 라고 하시면 안 돼요. 아셨죠? 왜냐면 이유는 뭐냐면 첫 번째 자격 요건은 기본 강의를 하면은 패키지로 했을 때 11월까지 강의를 했을 때 그 강의는 충분히 따라올 수 있어야 됩니다. 아셨죠? 네, 그 강의가 허덕이고 있는데 나는 욕심 부려가지고 프로그램 강의를 들어오겠다는 안 받습니다. 아셨죠? 그러면 여러분한테 독을 주는 거랑 똑같아요. 알겠죠? 기본기도 못 따라간 상태에서, 기본 프로그램 못 따라간 상태에서 솔루션 프로그램까지 해버리면은 역효과가 나버려요. 알겠죠? 그러니까 충분히 어느 정도, 그래서 어느 정도 내가 전공이든 아니면 여력이 좀 있으신 분들이 오셨으면 좋겠고, 아셨죠? 네, 그런 취지로 얘기하는 거니까. 그래서 보통 1.5배수가 전국적으로 이제 물론 이제 인원이 적은 데는 좀 하겠지만 5명 정도 넘어가고, 그 다음에 서울 경기 정도, 네, 큰 사이즈로 가면은 20%가 1.5배수가 20%가 돼요. 아셨죠? 1차. 이게 1차죠? 1.5배수가 그 지원자 중에 20%. 아셨나요? 네. 그러니까 100명이면 올해 서울로 기준으로 하면 올해 서울이 경쟁률이 8대 1이었어요. 12명이 뽑죠? 12명. 예를 들면 얘는 서울로 들어보면요. 서울이 1차 합격자가 이거 중에 96명이 지원했어요. 알겠죠? 그럼 대충 나눠보면 아시겠죠? 네, 이게 그런데 1.5배수를 뽑으니까 동점자 포함해가지고 올해 얼추 18명이 됐어요. 그러니까 19명, 18명 해야 되는데 동점자가 있으면, 아시죠? 네, 그러니까 커트라인 동점자가 두 명 있었다는 소리죠. 네, 그러면은 대충 이게 이제 최종 합격자고 1차에서 대충 나누면 20% 되죠. 아셨나요? 그러니까 1차를 합격하기 위해서는 내가 지원자 중에 거의 대부분 20%, 그러니까 10명 중에 2명 안에 2등 안에 들어가야 된다. 100명 중에 20등이죠. 1차가. 아셨나요? 네. 그런데 걱정하는 분들이 있어요. 뭐냐면 1차를 컷으로 합격을 했을 경우에는 2차, 어떤 분들은 2차에 너무 자신이 있어서 컷 근처에서 합격하신 분도 있고요. 2차를 자신 없어가지고 1차로 끝내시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알겠죠? 대부분 그렇겠지만, 네. 그런데 그리고 최종적으로 하면은 이게 보이시죠? 여기서 필터링이 돼가지고 19명이 나오고, 그 다음에 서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잖아요. 뭐 지역별로 거의 비슷할 거예요. 그러니까 얼추 상위 어디든 어느 지역이든 얼추 10%가 합격이에요. 아셨나요? 네, 10%. 100명 중에 10명이라 보시면 돼. 네, 한 100, 전체 중에 한 100 얼마 정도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10% 안에 들어가야지 최종 합격이에요. 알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여유가 남거나 내가 뭐 하는 사람들 위해서 조금 1차를 좀 잘 보게 해드리려고 하는 거고, 오해를 하시면 안 되는 게, 그러면 이거를 그냥 기본 프로그램으로 깔면 안 되냐? 예? 그러면은 역효과가 나버린다. 어디서 역효과가 날 것 같으세요? 문제를 많이 드리고 막 엄청나게 여러분한테 뿌리잖아요? 그러면 수강생이 100% 늡니다. 제가 확신할 수 있어요. 근데 왜 제가 안 하느냐? 안 하는 거는 결과로 제가 보여드리잖아요. 그렇죠? 저는 직강생 합격률이 이제까지 50% 이상 떨어진 적이 없어요. 알겠죠? 근데 왜 그러냐면 어디가 죽어버리냐면요, 이 밑으로 싹 죽어버려요. 알겠죠? 중상 한 이 정도부터 싹 죽어버린다고요. 엄청 열심히는 하는데 허헉대고 따라와요. 복습도 잘 못해. 그리고 막상 시험을 갔는데 많이는 했어. 생각이 안 나. 이런 현상이 벌어지거든요. 아셨죠? 그러니까 선택과 집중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인원을 합격으로 끌고 오기 위해서는 선택과 집중을 시켜줘야 돼요. 알겠죠? 그런데 아쉽게 떨어지신 분들, 커트라인 1차가 높았는데 2차를 엄청 못 봐가지고 떨어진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어느 정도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는 추가적인 게 효과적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셨죠? 네, 전략이 좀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꼭 명심하세요. 네, 그래서 문제를 모두에게 공통적으로 많이 줘버리면은, 네, 엄청나게 역효과가 많다. 그걸 좀 감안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말 이해 가시죠? 네. 자, 그러면 솔루션 프로그램 어떻게 이제 진행을 할 거냐면요. 개요 같은 경우는 뭐냐면 취지는 이거예요. 네? 1차 점수를 내가 기존에 받는 점수보다 조금 올려버리자. 알겠죠? 네. 그래서 2차에 대해서 어느 정도 여유를 가지고, 예, 가보자. 이런 취지고요. 네. 그리고 자격은 뭐냐면요. <clears throat> 이따가 좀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무조건 여유가 있어야 돼요. 알겠죠? 강의를 따라가는, 기본 강의를 따라가는데 부담이 없어야 돼요. 아셨나요? 네. 부담이 있어 버리면은 이거를 참여해봤자 의미가 없습니다. 아셨죠? 네. 그냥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네. 그거 안 되니까. 네. 그거 좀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밴드는 만들어 놨어요. 아직 가입은 안 받고 있고요. 네. 지금 하고, 네, 좀 받으려고 하는데, 제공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촬영도 했어요. 촬영도 하고 합격자 촬영도 했어요. 어떤 학생들은 점수가 2배 뻥튀기 한 사람도 있고요. 네, 올해 재작년에 떨어졌는데 올해 2배 곱하기 2 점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초수도 있고 여러 학생들이 있는데 <clears throat> 그 학생들을 항상 물어보면요, 불안하니까 제가 하지 말라는 걸 무조건 합니다. 이거는 거의 대부분 그래요. 한 50% 이상이 제가 하지 말라는 걸 해요. 그런데 차라리 상위권 학생들, 그러니까 이제 아쉽게 떨어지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제가 조금 선별을 해서 이게 드리면은 훨씬 이제 그 할 수가 있으니까, 컨트롤 할 수 있으니까, 예? 그 시간적 여유가 되면, 그래서 외적으로 이제 문제를 제공해 드릴 거예요. 아시죠? 추가로. 네, 여력이 돼야 돼요. 아시죠? 여력이 돼야 된다. 왜 그러냐면 제가 연간 드리는 문제를 합쳐보면요, 700에서 한 1200 사이가 되거든요. 모의고사 다 합쳐가지고. 알겠죠? 그런데 그 문제를 복습을 충분히 하고 거기서 나온 거를 틀리면 나중에 봤는데 10월, 11월에 복습을 하는데 이거 본 건가? 이렇게 나와버리는 순간에는 의미가 없어져요. 알겠죠? 올해 같은 경우도 막 복습 그냥 쓱쓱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은 예를 들어서 열통계라든지 열역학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허덕일 수가 있어요. 봤는데, 알겠죠? 그러면 안 되고, 항상 자격 요건 중에 첫 번째는 뭐냐면 시간적 여유가 되고 복습을 충분히 해야 된다. 아셨죠? 그리고 본 문제는 절대 틀리면 안 돼요. 아셨나요? 본 문제. 그리고 나중에 이제 모의고사라든지 6월 때 한번 볼 텐데 모의고사에 시간이 안 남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전략을 좀 세우셔야 돼요. 상위권으로 합격하신 분들 중에 한 문 다 푸신 분도 있고요. 한 문제 안 푸신 분도 있어요. 아셨죠? B형에서 올해 B형에서 한 문제 안 풀고 전공 깔끔하게 버리고 검토하신 분이 80 후반 받았어요. 그리고 전국 최고 점수 있죠? 89 이분이 전공이 50 근처예요. 52점을 안 넘었어요. 과교론 교육학은 44점 만점 받은 분이 있어요. 꽤 있어요. 근데 전공이 52, 아무리 날고 기어도 52점 이상이 없다 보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40 후반 받아도 어느 지역을 써도 미친 짓만 안 하면, 과교론 반타작, 교육학 반타작 이 짓만 안 하면 40 후반을 받잖아요. 게임 끝나버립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전공을 내가 시간을 무조건 한 문제를 버리더라도 시간 남아야 돼요. 근데 한 문제를 버릴 때 알아야 버릴 거 아니야. 쉬운 걸 버리면 안 되잖아요. 알겠죠? 알아야지 버리는 거니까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그래서 추가적인 걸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전공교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보더라고요. 이게 여유가 생기신 분도 있고 불안하니까 스터디를 할 때 보신 분도 있는데 이게 보지 말라고도 봐요. 그래서 제가 차라리 좀 각색을 하든가 아니면 뭐를 해서 아니면 어디 어느 맵판에 뭐 서웨이라든지 아니 서웨이 말고 파울스라든지 뭐라든지 전공 그 맵판에 얻은 거를 차라리 풀어봐라. 아니면 제가 이제 타이핑해서 올리던가 이렇게 해드리려고 해요. 알겠죠? 유용한 제가 보는 시각하고 여러분들이 보는 게 틀리니까 그걸 좀 해드리려고 하고, 그 다음에 과거 모의고사랑 연구 문제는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모의고사를 하면 되잖아요. 한 1, 2kg씩 빠져요. 저는 어떻게 했냐면 최대한 배치랑 그 문항 고려를 하고요. 그리고 100문제, 물론 이제 어떤 문제는 많이 만드는, 더 상대적으로 많이 만드는데 평균적으로 100문제를 만들어서 거기서 필터링을 해요. 알겠죠? 그리고 100문제를 다 안 드려요. 제가 드리잖아요? 그 중에 가끔 이제 문제 풀고 이제 올해 같은 경우도 문제 풀고 땅을 치고 후회하는 것도 있죠. 왜냐면 그 필터링 돼서 문제가 나오니까. 그런데 그거를 모의고사 10개면 제가 총 11번 보죠. 11번. 10번이라고 할게요. 그냥. 그러면 160문제인데 이 중에 이게 제가 실제로 만드는 문제는 1000문제예요. 알겠죠? 1000문제. 근데 이 문제를 다 드린다고 여러분들이 감안할 수 있냐? 9월부터 시작하고 하잖아요. 이거 감안을 못해요. 알겠죠? 이렇게 다 드려버리면 모의고사를. 네, 근데 이 중에도 나오는 문제들이 있죠. 필터링을 해요. 필터링해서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한 20%, 100문제를 출제를 해서 20% 정도에 골라가지고 해요. 그러니까 빡세. 어떤 거는 어떤 이제 문제를 막 만들고 각색하고 수치 맞추고 뭐 이렇게 할 때, 그러니까 살이 쪽쪽 빠지죠. 그래서 그런 연구 문제들 선별해가지고 드리려고. 알겠죠? 연구 문제 이런 거, 모의고사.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추가적으로. 그래서 어떻게 진행되는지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항상 명심하세요. 많이 풀면 풀수록 역효과가 나버릴 수 있어요. 내가 감당을 못하면. 아셨죠? 네, 감당을 못하면. 좋은 게 좋은 게 아니잖아. 맞잖아요? 네, 좋은 게 좋은 게 아니라고. 그래서 컨트롤을 해야 된다. 꼭 명심하세요. 기본 강의로도 충분히 고득점이 가능합니다. 올해 아무것도 안 보고, 다 안 보고 강의 자료만 보고, 예, 하라는 대로 해서 충분히 고득점 받고 초수로 합격하신 분들이 많아요. 증명시켜드릴 수도 있어요. 아셨죠? 네, 증명시킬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자, 보면은 시작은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일단 1, 2월은 일반 물리는 이제 지났잖아. 그쵸? 그러니까 3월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3월 시작할 건데 어떻게 모집을 할 거냐면 카페에 올릴게요. 카페에 올려서 비대시든 아니면 메일로 이제 받을 텐데 신청자를 어떻게 하냐면요. 1차 합격하고 2차 최대 이거 얘를 이거 시험 보신 분들 있죠? 포토샵 하시면 안 돼요. 아셨죠? <laughs> 포토 하지 마시고 반드시 사실 그대로 올려주세요. 알겠죠? 비대시나 메일로 사실 그대로 올려주세요. 알겠죠? 2차 최탈자, 1차 점수가 어느 정도 여유가 되고 커트라인 되고 상관없어요. 아셨죠? 가입하고 싶으시면 카페 나중에 이제 공지를 할게요. 어떻게 하라고 공지를 할 거고요. 만약에 나는 1차를 아쉽게 탈했어. 근데 되게 다양하게 이유가 있겠죠. 네, 다양하게. 그분들은 시간적 여력이 된다는 가정하에 저한테 따로 메일 주세요. 아시죠? 그러면 이유를 제가 판단을 해가지고 이분은 따라갈 수 있겠구나. 그러니까 가입해서 독이 안 되겠구나 해서 그걸 가입시켜 드릴게요. 어느 정도 좀 탄력적으로 운영을 하려고 하거든요. 내 말 이해가시죠? 여기까지. 네. 자, 그리고 카페 공지하고, 네, 지원자는 제가 그 밴드로 프로그램 초대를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네, 이건 아까 말씀드린 거 있죠? 성적표 인증 해가지고. 네. 포토샵 안 됩니다. 아셨죠? <laughs> 자, 운영은 어떻게 할 거냐? 근데 운영은 밴드로 이제 운영을 할 거고요. 강사랑 이제 조교가 이제 관리를 할 거예요. 알겠죠? 관리를 할 거고, 아까 이제 말씀드렸죠? 이렇게 문제랑 이렇게 문제를 이제 드린다고. 네. 예를 들어서 전공책 같은 경우는 어느 뭐 몇 판이면은 최신판은 어느 문제를 봐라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제가 올려드릴 수도 있고, 네, 하는 거고, 밴드 내 자체 스터디는 허용해 드릴 거예요. 근데 따로 스터디는 하지 마세요. 알겠죠? 왜 그러냐면 따로 한 명이 이 문제를 받아서 따로 스터디를 하셔서 그 해당 안 되는 인원이 만약에 발각이 되면 무조건 그 자리에서 스탑할 겁니다. 얘 말 이해가시죠? 내 말 이해가시죠? 네. 밴드 내에서 스터디는 가능해요. 알겠죠? 근데 따로 스터디를 꾸리지 마세요. 네. 그러면은 왜 그러냐면 어떤 분들한테는 안 좋은 영향이 끼칠 수가 있어요. 알겠죠? 그거는 네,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제 받고 아 그냥 뭐 나중에 해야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시간적 여유가 돼야 되니까 나중에 이거는 좀 자세히 할게요. 프로그램 수행을 하고 있는지 진짜 풀었는지 알겠죠? 그리고 솔루션은 웬만하면 제공 안 해드리고 알겠죠? 문제랑 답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같이 스터디를 하시던 아니면 뭘 하시던 해서 풀어요. 그리고 모르잖아요? 그러면은 올리시면 제가 풀어드릴게요. 아시죠? 네, 모든 문제를 다 풀어달라고 하면 안 돼요. 네, 그러면 안 되고 어느 정도 해가지고 풀어보시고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월간이라든지 이거 다 잘 따라오고 계시는지 그거 같은 경우는 네, 잘 좀 확인해가지고 조교들이 취합해서 그걸 좀 할 거예요. 아니 강제적으로 안 하면 안 하거든요. 네, 문제만 쌓아두고 안 해요. 네, 나중에 해야겠다. 네, keeping으로 keeping. 안 받으면 불안하고 나중에 이렇게 해서 해야지. 예, 그러면은 네, 강퇴시킬 거예요. 아셨죠? 그러신 분들은 예, 충분히 시간적, 그래서 내가 말씀드렸죠. 시간적 여력이 초반에 안 되신 분들은 여기 와봤자 도움이 하나도 안 된다. 아셨나요? 자료만 쌓아주는 꼴이 된다. 예, 그러면 그런 탄력적으로 좀 운영을 할 거니까. 그리고 주의는 강의 자료들 같은 경우도 충분히 잡을 수는 있어요. 근데 이게 너무 만연해져 있어. 알겠죠? 강의 자료, 그 강의 학원에서도 강의 자료 워터마크 하려고 그랬었는데 이제 그건 좀 안 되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워터마크라든지 이런 걸로 나갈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유출, 판매, 외부 공유 돌려보는 거, 이게 발각이 딱 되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현상금을 걸 거예요. 아셨죠? 그러니까 모두가 적이야. 현상금을 걸 건데 상당히 큰 금액으로 걸 겁니다. 아셨죠? 그거를 파악해서 메일을 저한테 딱 주시잖아요. 바로 싸드립니다. 아니, 바로 현찰로 바로 드립니다. 그리고 프로그램을 스탑이 됩니다. 알겠죠? 프로그램. 왜 그러냐면 뭐 문제 유출을 해봤자 하는데 어마어마하게 많은 피해를 입힐 수 있어요. 알겠죠? 어마어마한 많은 피해. 네. 그러니까 좀 주의하셨으면 좋겠어요. 도움이 되려고 하는 건데 이 프로그램 자체가 많은 사람들한테 피해를 입혀버리면 안 되잖아. 네, 그러니까 꼭 아셨으면 좋겠고, 아셨죠? 네, 잘 따라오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어떻게 이제 운영이 되는지 아시겠죠? 네, 그래서 올해 1차로 점수 자기가 어디를 지원하시든 안정적으로 되게 하죠. 근데 점점 상향평준화가 이루어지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빨리 가셔야 돼요. 아셨죠? 네, 인원이 더 줄기 전에 빨리 합격해서 가셔라. 아셨죠? 네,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상담 같은 경우는 하실 분들 오셔가지고 순서 있죠? 순서? 여기 뽑아서 네, 하실게요. 아시죠? 네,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그 다음에 꼭 질문 있으신가요? 질문 있으시면 지금 해주셔도 돼요. 아니면 이따 하셔도 되고. 없으세요? 네. 아.
딴 데로 하면
네?
밴드로 하게 되면은 직접 안 오고 온라인으로.
네. 네. 직접 하면 강의가 돼버리니까, 예, 그거는 안 되죠. 아, 이거 참여 안 하신 분들은 당연히 말 나오겠죠. 추가적으로 이제 하는 거니까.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기본 강의만 해도 충분하다. 아시죠? 근데 시간적 여유가 되신 분들은 오히려 게을러질까봐 이거를 조금 해드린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멘탈이 좀 흔들릴까봐 내가 막 최종, 뭐 서울 같은 경우도 최종 점수가 컷이 높잖아요. 아니면 어디든 그렇고, 그러면 너무 아깝게 떨어지면은, 예? 아, 이거 어디, 아무데나 써도 될 점수인데 왜 내가 떨어졌지? 이럴 수 있으니까. 그래서 좀 여유롭게 해서, 그래서 밴드로 하는 거고 오프라인 강의는 아닙니다. 아셨죠? 예, 그거는 추가 강의가 돼버리면은 형평성 문제가 돼버려요. 알겠죠? 예, 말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제가 그냥 이 차원에서 이렇게 서비스적인 걸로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걸 잘 활용하셔가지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셨죠? 또 질문 있으시면은, 네, 없으신가요? 네, 그러면 이걸로 마치고요. 그리고 상담 원하시면은 앞으로 나와셔가지고 이거 뽑아서.